이것도 좋은데.
아니, 거기는 식물, 뭐래?
음, 동백숲 식물원.
조용히 스며오는 바람 한 줄기, 오늘도 마음을 열고 걸어가요. 햇살 담은 작은 길을 따라가면 성옥의 이야기가 포근히 들려와요. 느린 하루에도 꽃잎처럼 피어나는 따뜻한 미소가 여기 있어요. 때론 지치고 멈춰서도 괜찮아요. 함께라면 다시 웃을 수 있으니까. 작은 행복 하나 둘 모여 우리의 하루가 밝아져요. 마음을 열어 하늘을 바라봐요. 성옥의 채널 안에서 쉬어가요. 잔잔한 노래처럼 흘러오는 희망의 빛 따라 걸어요. 찬양하는 성옥 이곳에 모이면 언제든 따뜻한 기적이 피어나요. 우리 함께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하루예요.
가만히 귀를 기울이면 들려오는 서로의 이야기들이 참 소중해요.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음은 가까이, 오늘도 여기서 만나면 돼요. 천천히 웃으며 걸어가는 이 길, 성옥의 채널에서 우리 함께해요. 따뜻한 마음으로 인사해요. 오늘도 고생했어요. 잘 왔어요.